私はあなたと心中するために今日まで生きてきたのです。
오른쪽 못생겼네.
太宰。ああ、照れるなよ。ああ、うららか。
틱톡이랑 똑같잖아. 씨발들아.
안녕, 유튜브 구독해.
인스타 사진 보고 놀랬다. 구미야 사기를 쳐놨더라.
아, 진심 사기 아닌데? Oh yeah. 너무 섹시하죠? 이게 바로 저예요. 그거 기본 카메라를 이렇게 찍은 거야. 그 사진에 댓글 안 여며! 댓글도 있고 포샵 안 했어. 이건 진짜야. 원래 셀카 기본 카메라로 찍었고요.
구미한테 잡혀서 깨어다 응 배볼록 목주름 들어.
부럽진 않아 임마. 하고 싶은 말은
이 방장 새끼 이제 사진도 도용하네. 너 저거 누군지 사실대로 말해라.
야야 너라.
구미야 틱톡 찍느라 고생 많았다. 틱톡 찍고 현타 왔을 널 생각하니까 눈물이 앞을 가린다.
뭔 소리야. 나 틱톡이랑 똑같아. 내가 방송에서 이러고 그래서 그러지. 내가 이거 해줄게.
心中するために今日まで生きてきたのです。きっとそうです。太宰。ああ、照れるなよ。ああ、うららか。
틱톡이랑 똑같잖아. 씨발들아. 똑같잖아! 똑같잖아! 똑같이 생겼구만.
私はあなたと心中するために今日まで生きてきたのです。
오른쪽 못생겼네.
太宰。ああ、照れるなよ。ああ、うららか。
똑같아! 똑같아!
짱 예쁘다. 같이 놀래? 예쁜 애가 좋아.
왼쪽 화장의 버전, 오른쪽 심해 버전.
Got it. 짱 계속 마셔. Shake your booty, oh yeah, booty booty.
솔직히 똑같잖아. 왼쪽 얼굴로 사진 보여줘서 소개팅 시키면 주선자가 <laughs> 왼쪽이 소개팅 전 사진, 오른쪽 소개팅 나온 여자.
목주름은 똑같아. 이 얼굴 와 글러.
저 얼굴 왜요?
저기 말하기 미안한데
내가 생방송에서는 이렇게 생긴 거지. 원래는 예뻐.
야, 어떻게 생방송이 진짜야? 틱톡이랑 인스타가 진짜지. 여기서는 일부러 이렇게 있는 거고 인스타랑 틱톡은 내가 평소에 다니는 거잖아. 예쁘다 그래.
구미야, 그거 살 막 늘렸다가 줄였다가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네 방송 보는데 우리 엄마가 너랑 나랑 닮았다 해서 25년 살면서 엄마한테 처음으로 화낸.
엄새끼야! 엄마한테 그런 불효를!
구미야, 상상에 살지 말고 현실을 살아라.
그걸 씹덕들한테 하는 말이잖아. 너네 그거 알아? 아, 맞다. 너네 모르지? 코수 찐따들이어서. <laughs> 응, 너네 아무것도 몰라. <laughs> 아니요, 뭐냐면은 <laughs> 시부레야 목주름 개선 크림 광고 들어옴. 근데 개웃긴 게 뭔 줄 알아? 글 온 거 그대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읽어줄게. 안녕하세요, 뽀구미님. 저는 화장품 사업본부 마케팅팀 땡땡땡 과장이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목주름 <laughs> 크림으로 유명한 땡땡땡땡땡 광고에 뽀구미님을 태그하시거나 뽀구미님에게 공유해야 한다 라는 댓글이 지속적으로 달리고 있어서 브랜드 입장에서 뽀구미님께 연락을 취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작년 뽀구미 목주름 챌린지 한 적 없는데 챌린지 하신 영상까지 발견한 이상 뭔 목주름 크림을 꼭 선물로 드리고 싶어 이렇게 메일을 드립니다. 이 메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너무 괘씸하잖아.
얼른 광고 받아야지.
난 싫어. 기분 나쁘단 말이야.
작년에 목주름 개선밤 보냈는데 이 사람한테는 효과를 못 보았습니다. 오히려 효과 없다고 마케팅 효과 못 볼 겁니다.
나중에 미팅할 때 한번 물어봐야겠다. 근데 광고주님 진짜 죄송한데 이렇게 광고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혹시라도 피해를 끼칠까봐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 이거 바르고 효과 없으면은, 효과가 없으면이 아니고 없을 텐데 그쪽 회사에 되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약간 이렇게.
드디어 우리가 해냈다.
내 말이 드디어 우리가 해냈다 이 지랄.